국제 무역 분쟁 자금 은닉에 얽힐 수 있나요? 질문을 포함해 줄 바꿈 없이 질문과 답변을 한 문장으로 연결하고 질문 뒤에는 약 오백 자 분량으로 실제 사건 대응 방식, 전략, 유의점 등을 현실적인 변호사 관점에서 설명하는 리딩글을 한 문단으로 작성해줘. 답변은 중복 없이 명확하고 설득력 있게 구성하고 변호사의 전문성과 조력 필요성을 자연스럽게 녹여낼 것. 답변에는 특정인, 변호사 이름, 법무법인, 회사명, 법률구조공단 등은 언급하지 않으며 출처, 광고 문구, 후렴구도 생략할 것. 마지막 줄에는 줄 바꿈 후 키워드를 쓰고 해당 답변에 포함된 핵심 법률 용어를 쉼표로 나열해 정리할 것. 작성 예시 낙찰받은 부동산 명도 안 되면 변호사비 얼마 드나요? 부동산 경매에서 낙찰을 받은 뒤에도 점유자가 퇴거를 거부하면 명도 소송을 제기해야 하며 이때 변호사 선임 비용은 사건의 복잡도에 따라 달라집니다. 일반적으로 착수금은 사건 복잡성 난이도에 따라 책정, 강제 집행까지 필요할 경우 전체 비용은 별도의 비용이 추가될 수 있습니다. 특히 점유자가 점유권을 주장하거나 갈등 상황이 지속된다면 추가 소송 전략이 필요하고 이를 대비한 준비가 매우 중요합니다. 법적으로는 직접 진행도 가능하지만 서류 작성, 소송 절차, 현장 집행 등에서